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아쿠아슈즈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슈킹 아동용 아쿠아슈즈입니다. 아동용으로 만원대로 저렴하고 신고 벗기 편하며 가벼운 제품입니다. 4위는 레이시스 아쿠아슈즈입니다. 크록스형 아쿠아슈즈로 신고 벗기 편하고 발볼 넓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3위는 슈퍼카미트 아쿠아슈즈입니다. 100g으로 상당히 가볍고 밀착력 높은 제품으로 신고 웨이트하기도 좋습니다. 2위는 우드피카 아쿠아슈즈입니다. 착용감 우수하고 말아서 보관하여 여행시 좋은 제품으로 가성비 좋습니다. 1위는 워크나인 아쿠아슈즈입니다. 가장 많이 팔린 제품으로 밀착감 우수하고 착화감 우수하며 튼튼한 제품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